안녕하세요. 강남 와이비엠 명품 토익 엘씨 권쌤 권혜영입니다. 우리 엘씨 공식 종합서 제삼 강입니다. 파트 일이고요. 오늘은 파트 일에서 현재 완료 수동태와 현재 진행 수동태 구분하는 법을, 특히 들어서 구분하는 법을 꼭 배울 겁니다. 어, 쌤, 저는 문법이 너무 싫어요. 왜 엘씨 하는데 문법까지 알아야 됩니까? 딱 하나입니다. 파트 일에서 이 문법, 즉 요 두 시제를 구분하는 문제가 매달 나오기 때문에 꼭 익혀 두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Some furniture has been arranged. 질문. 요 문장의 시제가 뭘까요? 그 문장의 시제를 볼 때는 동사를 본다, 그쵸? has 피피가 쓰인 걸 봐서 이걸 보고 현재 완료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be 피피가 쓰인 걸 봐서 수동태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문장, Some furniture is being arranged. Is being, be ing가 쓰면 현재 진행이다, 그쵸? 그래서 요거는 현재 진행이고요. 그 다음 뭐 be 피피가 나왔으니까 계속 수동태 되겠습니다. 오, 쌤, 요 문장을 왜 구분해야 됩니까? 자, 한국말에 귀를 잘 기울여 봅시다. 완료라는 말이 있고 진행이란 말이 있습니다. 완료가 무슨 뜻이에요? 끝난 거죠. 첫 번째 문장은 정리가 끝나야 합니다. 즉 우리나라 말로 해석했을 때 가구들이 정렬, 정리되어져 있다. 이렇게 끝나시면 됩니다. 진행은 아직 끝나면 안 된다, 그쵸? 그래서 가구들이 정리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설마 가구들이 혼자 살아서 나는 정리될 거야 하면 참 좋겠다, 그쵸? 어, 내가 정리 안 해도 되게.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가구가 스스로 정리가 될 수 없으니까 이거는 무슨 뜻과 같냐면 결국 사람들이 그 가구를 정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진행 수동태를 사용할 땐 사람이 뭐뭐 하고 있는 경우 그때 쓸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연습해 봅시다. Folders have been delivered 해서 폴더들이 복수가 들어가면 has가 아니라 have겠다, 그쵸? Have been delivered 해서 어, 배달, 전달되어졌다. 되어져 있다. 뭐 사무실로 이미 배달이 끝난 경우죠. 하지만 두 번째 are being delivered 시제가 진행 수동태인 걸 봐서 폴더들이 어, 배달되어지고 있다. 폴더들이 혼자서 배달될 수는 없다, 그쵸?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아, 사람이 배달하고 있는구나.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와 현재 진행 수동태는 파트 일에서 물어볼 때 묘사하는 사진이 달라지셔야 돼요. 그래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자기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B.
The desserts are on display.
The desserts are on display. 일단 정답은 좀 쉬웠다, 그쵸? 디저트들이 are on display에서 전시, 진열되어 있다. 정답이었는데 우리 방금 배운 시제에 신경 쓰면서 D도 들어보겠습니다.
The pies are being sliced.
The pies, 그 다음 어떻게 들려요? Are being sliced 하고 들린다, 그쵸? 질문, 질문, are being sliced. 시제가 뭡니까? 그렇죠. 진행형이었다, 그쵸? 파이가 스스로 잘려지는 건 아니니까 파이가 잘려지고 있다는 무슨 말과 같다고요? 그렇죠. 파이가 혼자서 잘려질 수는 없으니까 사람이 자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또 연습해봐도 되겠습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번에는 섞여서 나옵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가 나오는지 현재 진행 수동태가 나오는지 잘 들어보겠습니다. A부터 들어볼게요.
A.
Cheese is being wrapped for a customer.
Cheese 다음에 어떻게 들렸어요? Is being wrapped 하고 들리셔야 돼요. 중요한 거는 요 단어가 반드시 들려야 되죠. 현재 완료는 has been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is가 들렸을 때 cheese가 포장되어지고 있다는 사람이 포장하고 있는 경우니까 오답 되겠습니다.
B.
Cheese has been packed into cartons.
Cheese 다음에 뭐가 들렸어요? 그렇죠. Has been packed. 이번에는 is가 아니라 has가 들림으로써 완료 시제가 된 거죠. 그래서 cheese가 has been packed. 포장되어져 있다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거 into cartons. 파트 원은 어휘라 그랬다. 그렇죠? carton이라는 단어도 꼭 기억해 둡니다. carton은 종이 상자라는 뜻입니다. 우유팩도 carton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치즈라던가 베이커리, 빵집에서 조각 케이크를 포장해 주는 것 있죠. 거기도 종이 상자로서 carton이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포장되어져 있다까지는 참 좋았는데 carton이 안 보였으므로 오답 되겠습니다.
C.
Labels are being attached to pieces of cheese.
Labels 다음에 동사 뭐 들렸어요? 그렇죠. Are being attached. 중요한 건 이걸 반드시 들으셔야 되죠. 그래서 are being 해서 attached. 어, 라벨이 오, 요거 중요하다. 우리 흔히 얘네들 라벨이라고 하죠. 라벨 영어로 라벨 아니고 label이었다. 그렇죠? 이 라벨이 are being attached, 붙여지고 있는 진행이니까 반드시 사람이 붙이고 있을 때 해야 되죠. 그러면 질문. 어, 지금 이 라벨들이 요 사진처럼 붙여져 있다. 그러면 정답이 들어가려면 labels have been attached. 완료형으로 쓰면 정답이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are being attached든지 have been attached든지 반드시 드러내셔야 합니다. D도 들어보겠습니다.
D.
Cheese has been cut into different sizes.
Cheese has been cut. 완료 들렸습니까? 치즈가 잘려져 있다. 다른 사이즈로. 그래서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봅시다. 방금 사진이었다. 그쵸? 요런 사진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나오지 않는 이런 치즈, 사물로만 된 사진이거나 풍경으로만 된 사진에서 진행 수동태 is being 피피, are being 피피가 들리면 대부분 정답일까요? 오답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대부분 오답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잘 안 들리셨을 때 cheese are being 들리는 순간 오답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하지만 대부분 오답이란 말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아이, 세상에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단 예외인 경우도 또 보러 갑시다. 자, 예외인 경우 첫 번째, shadows are being cast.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진행 수동태 그대로다. 그렇죠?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 설마 사람이 그림자를 드리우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없는 사진에서도 are being cast가 들리면 정답일 수 있습니다. 진행 수동태이지만 사람이 필요 없는 경우를 얘기하고 있죠. 두 번째, some items are being displayed. 자, 예외 중에서 요 표현 be being displayed가 제일 빈번하게 나옵니다. 기억해 주실 거죠? 물건들이 전시되고 있다. 현재 진행으로 전시되는 게 아니라 이미 전시되고 있는 상태를 묘사할 때도 are being displayed가 씁니다. 그래서 전시되고 있다, are being displayed, is being displayed는 사람이 필요 없는 예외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some artwork is being exhibited. 전시되다 똑같다, 그쵸? 그래서 displayed, exhibited. 전시되고 있다지만 사람이 필요 없는 예외이다. 여기서 마지막 정리할 것은 자, 대부분은 진행 수동태일 때는 사람이 뭐뭐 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런 예외도 있다. 그러면 질문, 중요한 건 예외일까요? 대부분일까요? 대부분이겠다, 그렇죠? 왜냐면 대부분이 시험에 대부분 나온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꼭 진행 수동태는 대부분 사람이 뭐뭐 하는 경우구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 수동태냐 완료 수동태냐 요걸 잘 주의하면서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 잠깐 stop하시고 문제 다 풀어보시고 또 해설 강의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B부터 들어볼게요.
B.
A row of lampposts lines the street.
자, 어떻게 들리십니까? A row of lampposts에서 요까지 주어다, 그쵸? 한 줄로 늘어선 lamppost 단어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가로등이 줄지어 있다. 오? 가로등, lamppost 보이지가 않으니까 오답 소거했었습니다. C 갈게요.
C.
Decorations are being removed from the balconies.
Decorations are being 들리는 순간 사실 소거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진행 수동태가 나왔으니까 decorations are being removed 하시면 그 장식물이 제거, 없어지고 있다라는 표현이니까 사람이 그 장식물을 뭔가 철거하고 있을 때 쓰는 표현이겠다. 그렇죠? 오답이었습니다.
D.
Flags are displayed along the exterior of a building.
자, 길어집니까? Flags are displayed까지 먼저 끊어서 들으시고요. 이 flag, 깃발들이 are displayed, 전시, 진열, 보여지고 있다. Along the exterior of a building. 발음이요. Exterior of a building 해서 건물 외관을 따라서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단어들 꼭 기억하시고 진행 수동태까지 기억하시면 정답 데이빗 찾을 수 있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의 A. 동사의 시제에 유의하시면서 꼭 들어보세요. 가겠습니다.
Number two. A.
Some boats are being built.
Some boats 다음에 뭐가 들렸어요? 그렇죠. Are being, 사람이 필요한 경우니까 오답. 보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람이 보트를 만들고 있다.
B.
Some boats are being painted.
Some boats are being 오답 하고 계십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진행 수동태가 사람이 필요하다. 사람이 페인트 칠을 하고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C.
Some boats have been left beside a dock.
Some boats 다음에 have been left 완료 수동태가 들렸다, 그렇죠? 그래서 보트가 놓여져 있다. Dock, 부둣가 옆에 오호, 보트가 이미 놓여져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C입니다. D도 들어보겠습니다.
D.
Some boats are being rowed across the water.
뭐 들리셨어요? Some boats are being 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핵심은 요거였어요. 그래서 반드시 is being, are being 진행 수동태를 드러냅니다. 계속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번의 A도 들어보겠습니다.
A.
He's watering the plants.
He's watering the plant 하고 들리십니까? Water란 단어 자체가 물이란 단어도 있지만 물을 주다라는 뜻도 괜찮아요. 그래서 plant, 식물에 물을 주고 계시네요. 정답 A 되겠습니다. 자, 오답이었지만 어휘 하나 보고 갈게요.
B.
He's holding a rake.
He's holding a 뭐가 들리셔요? Rake가 들렸다, 그쵸? 우리 앞 어휘에서 한번 했었습니다. Rake, 명사 자리 들어갔을 뜻이 뭐더라? 그렇죠. 이렇게 생긴 갈퀴 기억하십니까? 갈퀴로 긁어 모으다, raking the leaves 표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의 A 다시 잘 들어봅시다.
A.
They're working in a wooded area.
어, 삼 번 먼저 푸셨습니까? 삼 번의 A가 정답이게요, 오답이게요? 많은 학생들이 삼 번의 A 정답이지 않습니까, 쌤? 어, 뭔가 나무가 보이고 왠지 걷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정답에서 분명히 틀리셨을 거예요. 여기서 A는 뭐였냐면 그들이 working, 일하고 있다. wooded area의 뜻은 나무가 우거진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어? 그들은 나무가 우거진 곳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자, 포인트 들어갑니다. Walking, 걷고 있다와 working, 일하고 있다가 나는 늘 헷갈려요. 어떻게 합니까? 일단 미국 발음에서는 구분이 돼요. Working, R 사운드가 나는 반면에 walking 할 때 L 사운드는 나지 않기 때문에 walking, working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문제는 영국 발음 되겠습니다. 영국에서 우리 첫 강의 때 배웠듯이 R 사운드가 나지 않는다, 그쵸? 그러면 정말 비슷하게 들려요. 어머 쌤, 그럼 그게 걷고 있단지 일하고 있단지 어떻게 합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뒤에 나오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일하고 있다 할 때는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in 전치사구라던가 on 전치사구 이렇게 나왔을 땐 대부분 그 장소에서 걷고 있다라기보다는 일하고 있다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럼 쌤, 어? 걷고 있다는 그 뒤에 뭐가 같이 나옵니까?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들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그 뒤에 뭐 to라던가 toward, 뭐뭐 쪽으로라던가 down 이렇게 방향을 나타내면 대부분 걷고 있다. 장소를 나타내면 대부분 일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발음을 잘 유의해서 들으셔야겠습니다. 데이빗 또 한번 들어볼게요.
D.
They're strolling along a tree-lined path.
우리 외웠던 단어 들리십니까? They are strolling. 그들이 산책하고 있다. Along a tree-lined path에서 나무가 줄지어진 길을 따라서. 그래서 정답은 결국 데이빗이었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삼 번입니다. B 들어볼게요.
B.
She's putting on a hat.
She's putting on a hat. 여자가 모자를 쓰고 있다. 정답 하시면 안 됩니다. 그쵸? 기억하십니까? Putting on은 상태였어요. 동작이었어요. 설마 상동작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쵸? 그래서 putting on은 동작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습니다. 만약에 she's wearing a hat 이랬으면 맞았을지도 몰라. 근데 putting on은 동작을 얘기했기 때문에 오답 되겠습니다. 정답은 쉬웠죠? 그래서 컵에 filling, 뭔가를 채우고 있다. 정답은 B가 아니라 C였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A부터 들어볼게요.
A framed picture is hanging above a doorway.
자, 이 문제는 요까지는 참 맞는 것처럼 들려요. A framed picture is hanging. 어? 그림이, 그림이 이렇게 액자가 있는 그림이 그림인가? 빈 거, 빈 것처럼 보이지만 어쨌든 걸려 있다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뒤에가 문제죠. 그렇죠? Above a doorway 하시면 doorway, 입구, 현관, 문이란 뜻이에요. 출입구란 뜻이죠. 출입구 위에 걸려 있어야 되죠. 그래서 출입구 옆에 걸렸었기 때문에 오답. Part 원은 요 마지막 장소 전치사구까지 완벽하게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 뒤에 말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B.
A sofa has been positioned across from a window.
A sofa has been positioned 하고 들렸죠? 소파가 놓여져 있다까지 들렸는데 역시 마찬가지 한 번 더 들려드릴 테니까 뒤에 장소 얘기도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소파가 어디 있다고요?
C. B.
A sofa has been positioned across from a window.
Cross 하고 들립니까? Across from a window 해서 결국 소파가 놓여져 있는데 어? 이 창문 cross from 맞은편에 놓여 있어야 돼요. 창문이 일단은 잘 안 보인다, 그죠? 그래서 물론 오답 소거하셔도 되고요. 중요한 표현 across from 뭐뭐 맞은편에 들릴 때 아주 clear하게 across 이렇게 안 들린다, 그죠? Cross from 해서 A 사운드가 잘 나지 않는다는 것까지 잘 기억해 둡니다. C 들어볼게요.
C.
A television has been set on a bookshelf.
A television has been set. 텔레비전이 놓여져 있다까지는 좋았는데 마지막 장소 on a bookshelf 책장 위에 텔레비전이 놓여있지는 않다, 그쵸? 그래서 C번은 오답이었습니다. 마지막 정답 D 들어볼게요.
D.
Some books have been stacked on a table.
Some books have been stacked 하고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라 그랬다, 그쵸? 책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까지 장소까지 정확하네요. 그래서 자, 오늘 강의 정리합시다. Part 원에서는 지난 강의에 배웠듯이 어휘가 정말 중요합니다. 플러스 오늘 강의에 배웠던 현재 완료 수동태와 현재 진행 수동태를 꼭 들어서 구분하는 연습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